안녕하세요. 황혼에서 출발하는 이야기 여행 황혼역이에요. 오늘은 잊힌 줄 알았던 과거가 한 남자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죽은 줄 알았던 아들이, 첫사랑이었던 여자가 자신의 눈앞에 나타난다면 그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돈과 권력을 넘어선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찾아가는 감동적인 여정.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칠십 대 거물 사업가 김 회장이 차갑고 권위적인 목소리로 비서에게 지시를 내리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피곤함과 창백함이 뒤섞여 있었으나 날카로운 눈빛은 여전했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어지럼증과 함께 김 회장은 그대로 쓰러졌다. 곧이어 대학병원 브이아이피 병실, 젊고 유능한 주치의 우성이 침통한 표정으로 김 회장에게 시한부 판정을 알렸다. 김 회장의 표정에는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지만 그의 깊은 눈동자 속에는 알 수 없는 감정들이 빠르게 교차하고 있었다. 얼마 후 아내 박영숙과 외동딸 민영이 병실로 찾아왔다. 민영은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 김 회장을 존경했고 자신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지극히 평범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룬다고 믿어왔다. 자신이 김 회장의 하나뿐인 친딸이라 의심치 않았다. 가족의 비통함 속 김 회장은 갑작스러운 유언을 내뱉었다. 내 모든 유산은 잃어버린 내 아들을 찾아서 그 아이에게 상속할 거야. 그리고 사업도 그 아이에게 물려줄 것이다. 민영은 자신의 귀를 의심하며 물었다. 아들이라니요? 아빠한테 아들이 어디 있어요? 그럼 저는요? 그녀의 목소리는 충격과 혼란으로 떨렸다. 자신은 김 회장의 유일한 혈육이자 평생 이 회사를 물려받을 것이라 생각해왔기 때문이었다.
아내 박영숙 역시 민영만큼이나 당황했지만 애써 침착한 표정을 지었다. 김 회장은 딸의 격렬한 반발에 묵묵부답했지만 그의 시선은 허공 어딘가를 응시하며 사십 년 전 첫사랑 수연과의 짧고 행복했던 기억, 그리고 세 살 아들을 잃어버렸던 그 처절했던 순간을 회상하고 있었다. 그는 오랜 수색 끝에 아들이 어딘가에서 불행한 일을 당했으리라 짐작하며 모든 것을 포기했었다. 민영은 아버지가 알 수 없는 아들의 존재를 언급하며 자신을 출가외인 취급하는 것에 깊은 상실감과 배신감에 휩싸여 괴로워했다. 난생 처음 접하는 아버지의 비밀스러운 과거는 그녀의 정체성까지 흔들어 놓는 듯 했다. 김 회장은 시한부 선고에도 불구하고 죽은 줄 알았던 아들을 향한 속죄의 마음으로 남은 인생을 정리하고자 했다. 그는 오랜 신임을 쌓은 사설 탐정을 불러 아들이 묻혔을지도 모를 흔적들을 다시 한번 찾아달라고 지시했다. 어릴 적 정보가 턱없이 부족하여 난항이 예상되었지만 김 회장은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숙명이라 받아들이고 있었다. 동시에 병실에는 새로운 간병인 최수연이 배정되었다. 단아하고 차분한 인상의 최수연이 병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김 회장의 눈빛이 흔들렸다. 사십 년이라는 세월의 흔적이 깊게 패여 있었지만 그는 첫눈에 그녀를 알아보았다. 수연. 김 회장의 떨리는 음성에 최수연의 얼굴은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다. 그녀의 가슴을 꿰뚫는 익숙한 부름에 최수연은 간신히 고개를 끄덕였다. 김진호 씨. 사십 년 만에 재회였다. 김 회장은 눈물 가득한 눈으로 수연의 야윈 얼굴을 어루만졌다. 정말 수연인가? 어떻게, 어떻게 자네가 여기에? 세월이 이렇게나 흘렀는데 자네는 여전히 그때 그 모습이요. 김 회장은 과거 자신의 야망 때문에 수연을 버리고 아들을 잃은 아픔을 홀로 감당하게 만든 것에 대한 깊은 회한과 미안함에 북받쳐 올랐다.
수연은 고개를 숙인 채 오열하며 아들을 잃어버린 후 김 회장과의 갈등 속에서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없어 결국 이혼하고 평생 잃어버린 아들을 찾기 위해 살아온 자신의 지난 세월을 이야기했다. 두 사람의 눈빛에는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깊은 회한과 감출 수 없는 애틋한 미련이 뒤섞여 있었다. 김 회장은 수연의 손을 놓지 못했다. 아직도 그의 심장을 울리는 듯한 아련한 첫사랑의 기억이 그의 눈물샘을 자극했다. 그의 병든 몸은 더욱 고통스러웠지만 동시에 그는 수연의 존재가 그에게 남은 시간 동안 가장 큰 위로임을 직감했다. 병실에는 그들만의 애틋하고 안타까운 공기가 가득했다. 김 회장은 곁에서 흐느끼는 수연을 애틋하게 바라보며 마치 시간을 되돌릴 수 없는 한탄을 하듯 쓴웃음을 지었다. 이 모든 광경을 박영숙과 민영이 멀리서부터 지켜보고 있었다. 그들의 눈에는 경멸과 함께 깊은 의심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김 회장의 병세는 점차 악화되었고 주치의 우성은 그의 치료에 더욱 집중했다. 김 회장은 우성 의사를 처음 보았을 때부터 묘한 기시감을 떨칠 수 없었다. 침대에 누워 우성이 회진하며 팔에 놓인 링거를 확인하는 순간 김 회장의 시선은 우성의 팔뚝에 꽂혔다. 사십 년 전 세 살 아들이 자전거를 배우다 넘어져 생긴 상처와 똑같은 위치의 흉터, 그리고 그 옆에 박혀있던 까만 점 하나. 김 회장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듯했다. 죽은 줄 알았던 아들이, 아니 그 아들이 살아있다면 설마 이 사람이? 그의 곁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수연의 눈빛 역시 우성의 팔뚝에 닿는 순간 흔들렸다. 그 순간부터 김 회장과 수연은 의사 우성에게 향하는 의심의 끈을 놓지 못했다. 김 회장은 박영숙과 민영 몰래 또 다른 사설 탐정을 고용하여 의사 우성의 과거와 성장 과정을 은밀하게 뒷조사하기 시작했다.
특히 그의 어린 시절 의료 기록이나 성장 배경을 끈질기게 파고들었다. 병실에 드나들 때마다 의사 우성을 관찰하는 김 회장과 수연의 시선에는 강력한 기대와 불안, 그리고 섬뜩한 확신이 뒤섞여 있었다. 박영숙과 민영은 김 회장과 간병인 최수연, 그리고 의사 우성 사이에 흐르는 심상치 않은 기류를 감지하고 이들 모두에 대한 경계심을 높였다. 김 회장의 의사 우성에 대한 은밀한 뒷조사는 집요하게 계속되었다. 탐정은 우성의 성장 과정에 대한 정보가 일부 단절되어 있거나 출생 기록이 모호한 부분이 있음을 보고했다. 특히 우성이 고아원에서 성장했고 어린 시절 작은 자전거 사고로 팔에 흉터가 생긴 기록이 있다는 보고에 김 회장은 심장이 멎을 것 같았다. 그의 머릿속에서 죽은 줄 알았던 아들에 대한 퍼즐 조각들이 섬뜩할 정도로 맞춰지기 시작했다. 수연 또한 의사 우성을 끊임없이 주시했다. 그는 자신의 아들을 잃어버린 후 평생을 아들을 찾아 헤매며 수많은 흔적들을 기억하고 있었다. 우성의 말투, 손동작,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의 팔뚝에 새겨진 흉터와 점까지. 사십 년의 그리움과 절규가 점차 확신으로 변해갔다. 수연은 회장과 은밀하게 대화하며 자신들이 알고 있는 정보들을 공유했다. 그때 김 회장과 수연을 몰래 감시하던 박영숙과 민영은 회장의 머리카락과 의사 우성의 머리카락을 어렵게 확보했다. 병원 로비, 화장실, 회진 후 침대 위. 그들은 교묘하게 증거물을 수집했고 김 회장 몰래 유전자 검사 기관에 의뢰했다. 며칠 후 결과가 모녀에게 전달되었다. 검사 결과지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치한다는 충격적인 내용이 선명하게 박혀 있었다. 의사 우성이 김 회장의 친아들이라는 것을 김 회장과 수연보다 먼저 알게 된 것이다. 박영숙은 경악했고 민영은 절망에 휩싸였다. 자신들의 모든 것을 잃게 될지도 모른다는 공포감에 휩싸인 모녀는 이 결과를 숨기기로 결심한다. 이 진실이 김 회장과 수연의 귀에 들어가서는 안 되었다.
김 회장과 수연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다. 의사 우성을 병실로 불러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김 회장은 흉터와 점 이야기를 꺼내며 우성이 아들임을 강하게 직감하고 있다고 말했다. 수연 또한 우성이 고아원에서 성장했음을 알고 있다며 지난 사십 년간 아들을 찾아 헤맨 자신을 믿어달라며 울먹였다. 김 회장은 우성에게 유전자 검사를 제안하며 간절히 호소했다. 의사 양반, 우리 유전자 검사를 한번 해봅시다. 내가 당신의 아버지이고 수연이 당신의 어머니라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오. 하지만 이때 병실로 들어선 박영숙과 민영은 유전자 검사 이야기만 나오면 필사적으로 막으려 들었다. 박영숙은 이런 중요한 결정은 회장님의 건강이 더 악화되기 전에 하셔야죠. 지금은 안 됩니다. 라며 시일을 늦추려 했고, 민영은 아빠, 저분은 단순한 간병인이고 의사일 뿐이에요. 이렇게 억지스러운 의심으로 의료진을 불편하게 하면 안 돼요. 라며 우성을 방어하는 척하면서도 유전자 검사 자체를 비난했다. 그들은 회장이 심신미약 상태이며 간병인과 의사가 유산을 노리고 접근한 사기극이라고 주장하며 유전자 검사를 거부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모녀는 자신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결과를 숨기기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유전자 검사를 하지 못하도록 훼방을 놓았다. 김 회장과 수연은 모녀의 이상 행동에 의심을 거두지 못했고 병실에는 숨막히는 긴장감과 갈등이 고조되었다. 박영숙과 민영의 끈질긴 방해에도 불구하고 김 회장과 수연의 간절한 마음, 그리고 우성 본인의 깊은 번민 끝에 결국 유전자 검사는 진행되었다. 우성은 자신의 잃어버린 과거를 찾고 싶은 마음에 망설였지만 이 모든 진실의 실타래를 풀어야 한다는 의무감으로 검사에 응했다. 마침내 유전자 검사 결과지가 김 회장과 수연의 손에 쥐어졌다. 두 사람의 손은 격렬하게 떨렸다.
결과지에는 친자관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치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박혀 있었다. 김 회장은 온몸에 피가 식는 듯한 충격과 함께 벅차오르는 감동에 말을 잇지 못했다. 죽은 줄 알았던 아들이 바로 자신의 목숨을 살리려 애쓰는 주치의였다니. 이 믿을 수 없는 운명 앞에서 그는 오열했다. 우성아, 내 아들아. 사십 년 만에 찾은 아들의 이름이었다. 수연 또한 결과지를 부여잡고 사십 년의 한을 토해내듯 오열했다. 그들은 마침내 우성이 자신의 아들임을 확신했고 회한과 속죄의 감정이 그들을 덮쳤다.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박영숙과 민영은 굳어버린 얼굴로 서로를 마주 볼 뿐이었다. 자신들의 필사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진실이 드러나자 모녀의 얼굴에는 절망과 함께 깊은 공포가 드리웠다. 잃어버린 가족과 재혼한 가족 간의 첨예한 대립은 이제 극으로 치달았다. 김 회장은 남은 모든 것을 아들에게 바쳐 지난날의 잘못을 속죄하리라 결심했다. 김 회장은 충격적인 진실과 함께 자신의 어리석었던 과거를 뼈저리게 후회했다. 내 아들 우성아. 죽은 줄만 알았던 내 아들을 이렇게 만나다니. 내가 너희를 이렇게 만들었구나. 그는 자신의 야망 때문에 가정을 지키지 못하고 첫사랑과 어린 아들을 버렸던 과거, 그리고 아들이 죽었으리라 지레짐작하며 혼자 행복하게 살아왔던 세월을 뼈저리게 후회했다. 김 회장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다. 그에게 남은 시간은 오로지 지난날의 죄를 속죄하는 것뿐이었다. 내 모든 유산은 오로지 내 첫사랑 수연과 내 죽은 줄 알았던 아들 우성에게 상속할 거야. 사업도 우성에게 물려줄 거야. 이 폭탄 선언에 병실 문이 거칠게 열리고 박영숙과 민영이 들어섰다. 그들은 김 회장의 수상한 행동과 의사 우성에 대한 집착을 끈질기게 미행하고 뒷조사한 끝에 간병인 최수연이 김 회장의 첫사랑 수연이며 우성 의사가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모두 알아냈던 것이다.
당신들이 어떻게 감히 유산을 노리고 우리를 기만했어. 박영숙의 격앙된 외침은 병실을 뒤흔들었다. 민영은 자신이 평생 믿어왔던 가정의 근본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현실에 망연자실하며 깊은 상실감과 배신감에 몸을 가누지 못했다. 분노를 넘어선 충격과 배신감에 몸을 가눌 수 없을 정도였다. 그들의 눈에는 복수심의 불꽃이 이글거렸다. 모든 비밀이 강제로 수면 위로 떠오르는 순간 잃어버린 가족과 재혼한 가족 간의 첨예한 대립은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다. 김 회장의 건강은 더욱 악화되었고 시간은 많지 않았다. 수연과 우성은 김 회장이 평생 품어온 죄책감과 남겨진 가족들의 고통을 지켜보며 깊은 고민에 빠졌다. 김 회장의 마음은 이미 자신들에게 기울었으나 그들의 마음은 편치 않았다. 돈 때문에 한 가정이 파국으로 치닫는 모습에 우성은 깊은 번민에 잠겼다. 사십 년 동안 아버지를 모르고 살아왔고 자신을 버린 아버지에 대한 미움과 서운함이 남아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자신을 향한 아버지의 간절한 눈빛과 속죄의 마음 또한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는 과연 이 모든 유산을 받아들여야 하는가? 우성은 어머니 수연과 오랜 대화를 나누었다. 수연 또한 지난 세월의 한을 품고 살았지만 더 이상 증오와 탐욕 속에 살고 싶지 않다고 고백했다. 우성은 결국 자신의 진정한 마음을 따르기로 결심했다. 그가 원했던 것은 아버지가 남긴 돈이 아니었다. 오랜 시간 가슴 한편에 남아있던 부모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 그리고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싶었던 것이었다. 그는 김 회장의 손을 잡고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아버지, 제가 이 유산을 받는다고 해서 지난 사십 년이 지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아버지의 돈이 아니라 아버지의 용서와 사랑을 원합니다. 수연 또한 우성의 말에 공감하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렸지만 결심은 단호했다.
우성과 수연의 진심 어린 유산 포기 선언은 김 회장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었다. 유산이 아닌 진심으로 서로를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것이 진짜 속죄이자 화해임을 깨달은 것이다. 김 회장은 마지막으로 남은 자신의 명예와 자존심을 걸고 가족을 지키기 위한 방법을 고심했고 유언장을 다시 한번 고쳐 썼다. 우성과 수연의 뜻밖의 양보와 진정한 화해의 손길은 박영숙과 민영에게도 예상치 못한 충격으로 다가왔다. 그들 또한 자신들의 탐욕과 증오가 결국 무엇을 잃게 만들었는지 깨닫기 시작했다. 민영은 자신이 사랑하고 존경했던 아버지가 숨겨온 어둡고 복잡한 과거에 큰 충격을 받았지만 우성의 진심 어린 태도 앞에서 자신의 탐욕을 되돌아보게 되었다. 그녀의 내면에서 깊은 갈등과 후회가 싹텄다. 김 회장은 자신의 유언이 모든 이에게 상처만 남길 수 있음을 깨닫고 남겨진 가족 모두를 위한 마지막 선택을 고심하며 유언장을 다시 한번 고쳐 썼다. 이제 모두의 시선은 김 회장의 마지막 결정에 집중되었다. 김 회장은 복잡하게 얽힌 가족 관계 속에서 마지막 유언장을 작성했다. 그는 모든 유산을 우성에게 상속하려던 당초의 계획을 수정했다. 유산의 상당 부분을 박영숙과 민영에게, 그리고 일부를 수연과 우성에게, 또한 뜻하지 않은 고통을 겪었던 모든 이들을 위해 사회에 환원하는 내용으로 균형을 맞췄다. 그의 뜻은 남은 가족들이 서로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지 않고 각자의 삶을 지켜가기를 바라는 것이었다. 돈과 권력을 넘어 용서와 사랑으로 이어진 화해의 씨앗을 남기고자 했다. 결국 김 회장은 모두를 향한 슬픔과 고뇌, 그리고 미약하나마 전한 화해의 씨앗 속에서 임종을 맞았다. 그의 곁에는 수연과 우성, 그리고 박영숙과 민영, 모든 가족들이 지켜보고 있었다. 눈물을 흘리는 방식은 달랐지만 김 회장의 죽음은 이들에게 각자의 자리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깊은 울림을 주었다.
박영숙은 뒤늦게 우성에게, 민영은 수연에게 복수를 거두고 고개 숙여 진심으로 사과했다. 비록 모든 것이 완벽하게 해결된 것은 아니었지만 김 회장의 마지막 선택은 곪아 터질 것 같았던 가족의 상처를 치유하는 작은 용서의 시작이 되었다. 그들은 각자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서로에게 상처 대신 이해를 남기며 새로운 인연을 이어나갈 것을 다짐했다. 김 회장은 마지막 순간 모든 가족에게 미소 지었다. 김 회장의 장례식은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치러졌다. 박영숙은 김 회장을 떠나보내는 자리에서 비로소 오랜 원한을 내려놓은 듯 고요하게 조문객을 맞았다. 그러나 가장 혼란스러운 것은 민영과 우성이었다. 김 회장의 죽음은 민영에게 평생 믿어왔던 가정의 붕괴였고, 우성에게는 사십 년 만에 찾은 아버지와의 짧은 재회, 그리고 뒤섞인 미안함과 그리움이었다. 장례식을 마친 어느 날, 민영은 홀로 김 회장의 납골당을 찾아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미 와 있는 우성을 발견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나란히 서서 김 회장의 영정 사진을 바라보았다. 민영의 눈에는 아직도 아버지를 향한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었다. 아버지가 저한테도 많이 미안해 하셨을까요? 제가 평생 친딸인 줄 알고 살아온 세월은. 민영의 떨리는 목소리에 우성이 고개를 돌려 민영을 바라보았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 부모님을 모르고 살아왔고 사십 년 만에 아버지를 만났지만 제가 기대했던 아버지는 아니었습니다. 서로 다른 아픔이었지만 그 안에는 김 회장이라는 한 사람으로부터 받은 공통된 상처와 혼란이 있었다. 우성은 민영에게 조용히 손을 내밀었다. 저도 사실은 아버지에게 사랑을 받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돈이나 자리가 아니라는 것을요. 어쩌면 아버지의 불완전한 사랑이 우리에게 가장 큰 상처를 남긴 거겠죠. 민영은 우성의 진심 어린 말에 울컥했다.
자신은 버려진 줄도 모르고 사랑받았다고 믿었는데 우성은 버려진 것을 알면서도 사랑을 갈구했다. 그들 사이에 깊은 공감대가 형성되었다. 그래도 저희는 핏줄이니까요. 이제 아버지는 안 계시지만. 민영은 우성의 손을 잡았다. 복수와 경쟁심 대신 같은 상처를 이해하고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는 마음이 생겨났다. 그렇게 배다른 형제인 민영과 우성은 서로의 손을 맞잡았다. 그들은 더 이상 서로를 미워하지 않았다. 김 회장의 유언대로 사회공헌 사업에 함께 참여하며 때로는 서로에게 든든한 가족이 되어주었다. 김 회장이 죽음으로 남긴 유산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화해라는 이름의 가장 값진 것이 되었다. 불완전했던 김 회장의 삶과 사랑은 결국 새로운 세대에서 용서와 화해의 꽃을 피운 것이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다음에 더 깊은 감동과 흥미를 안겨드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